엄마가 나 입양을 보내려고 하는 것 같아. 자극적인 제목은 미안. 확실하지는 않은데 엄마가 나 입양 보내려는 것 같아. 지금 진짜 혼란스러워서 일단 올해 난 16살 되고 엄마 나 외할머니 이렇게 살아. 근데 우리 엄마가 33살이거든. 안 좋게 생각하겠지만 엄마는 나 고2 때 낳으셨대. 엄마 말로는 아빠랑 이혼했다는데 내 생각엔 아예 결혼을 안 했던 것 같아. 어렸을 때는 엄마가 남들보다 젊어 보이고 언니 같았던 건 보였지만 미혼모인 건 잘 몰랐는데 초사 때 엄마가 직접 말해주셨어. 근데 난 솔직히 원망은 안 들어. 그 나이 때 엄마가 나를 가졌다는 건 솔직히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태어나길 잘했다고 생각해. 이게 만약에 안 일났으면 지금 내가 하는 모든 거를 못하잖아. 그래서 엄마가 나 낳은 건 원망 안 되는 것 같아. 유치원 때, 초딩 때, 중1 때, 중2 때도 우리 엄마는 공개 수업 한 번도 온 적이 없었다. 학부모 상담 같은 것도 전화로만 하셨고 근데 엄마가 회사 다니시고 바쁜 걸 아니깐 난 그게 그렇게까지 속상하진 않았거든. 뜬금없기는 한데 우리 엄마는 솔직히 이쁘시거든. 우리 엄마라서 이쁜 것도 있지만 나이도 젊고 얼굴도 객관적으로 봐도 진짜 예쁜 것 같음. 어쨌든 요즘 느끼는 게 뭐냐면 엄마가 나를 숨기시는 것 같아. 내가 착각하는 걸 수도 있는데 막 셀카는 찍어도 나랑은 안 찍으시고 이유 물어봤더니 얼굴 커 보인대나 카톡 프로필도 맨날 엄마 혼자 찍은 사진으로 하고 내가 내 셀카로 하라고 했더니 엄마가 귀찮다고 맨날 그래. 그리고 보통 엄마 친구들 몇 명은 알잖아. 근데 난 아는 엄마 친구가 한 명도 몰라. 그래서 내 착각일 수도 있는데 엄마가 나 숨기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. 서럽더라. 난 진짜 친척도 없고 가족은 엄마밖에 없는데 외할머니 한 분 계시고 미국 사는 이모 계시는데 외할머니는 솔직히 나 싫어하는 거 티가 팍 남. 같은 집 산다 해도 정이 붙지는 않나 봐. 되게 되게 은근 나 싫어하시는 거 눈에 보이거든. 내가 엄마 앞길 막았다고 말해. 근데 어쩌겠어. 내가 할머니라도 내가 싫을 거여. 30대 초반이면 솔직히 지금 결혼해도 늦지는 않은 편이고. 엊그제 내가 엄마가 나한테 할머니랑 둘이 살면 어떨 것 같아 라고 물어봐서 내가 그래서 그렇게 싫진 않은데 좋지도 않다고 해서 그랬더니 미국 가서 이모랑 사는 건 어떠니? 라고 물어봐서 내가 잘 모르겠다 했지. 근데 이런 거를 왜 물어보셨을까 생각해보니깐 막 혼란스러운 거야. 내기 그래서 엄마한테 왜 물어봤냐고 하니깐 그냥 물어봤다고 하네. 그래서 내가 난 엄마랑 살 거야 했더니 그냥 끄덕이셔서. 근데 나 솔직히 막 불안하다. 진짜 엄마가 나 버리고 사라져버리면 어떡하지. 아까 할머니가 이모랑 전화하는 거 살짝 엿들었는데 9년이 우리 애 안 낳아준다고. 태어나기 전에 누구 줘서야 됐다고 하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그게 나인 것 같은 거지. 내가 오늘 아침에 엄마한테 오늘 몇 시에 오냐고 놀러가자고 했는데 할머니가 네 엄마 애인 만나러 가야 된다고 했는데 난 지금까지 엄마 남친 있는 것도 몰랐고 그냥 다 모르겠어.
근데 또 한편으로는 할머니 말대로 내가 엄마 발목 잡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 거야. 그래서 그런가 엄마가 나 버리면 어떡하지? 라는 생각이 자꾸 든다. 엄마가 생각해보면 해줄 거 다 나한테 해줬거든. 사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거 학원도 다 보내줬고 밥도 맨날 해주셔서 어떡해. 나 진짜 엄마가 만약에 나 놔두고 어디 가면 난 진짜 엄마도 없고 아빠도 없는 애 되잖아. 나 진짜 어떡해, 진짜 죽고 싶다. 제발 다 내 착각이었으면 좋겠다. 추가된 내용 있어서 말할까? 아까 엄마 퇴근하셔서 진지하게 여쭤봤어. 일단 아까 할머니 말대로 엄마 남친 있냐고 했더니 엄마가 정말 좋은 분 만난다고 그러시는데 진짜 행복해 보이더라. 엄마가 나한테 말 안 해줘서 삐졌냐고 물어봐서 내가 삐지진 않고 그냥 궁금했다고만 했어. 내가 엄마 혹시 만나는 아저씨랑 그럼 결혼도 할 거냐고 했더니 엄마도 그 아저씨도 그 아저씨 가족분들도 생각은 있다고 하셨고 봄에 할 것 같다고 그러시더라. 내가 엄마 결혼하면 난 누구랑 사냐고 물어봤더니 피곤하다고 나중에 얘기하자고 방에 들어가셨어. 문 열어서 엄마한테 직접적으로 물어보고 싶은데 뭔가 슬픈 대답 들을까봐 못 들어가겠더라. 할머니랑 이모 전화하는 거 또 들었는데 할머니가 왜 갑자기 말 바꾸냐고. 언젠 된다고 그러지 않았냐고 말하신 거 보니까 이모도 나랑 같이는 못 사실 것 같아. 그리고 이모도 자식이 있는데 생각해보니까 민폐잖아. 사촌이라고 해도 얼굴 별로 안 비쳐서 친하지도 않고 그리고 여러모로 내가 짐으로 느껴질 것 같고 엄마가 결혼하면 난 뭐 어쩔 수 없이 할머니랑 살아야 될 것 같아. 성인 되려면 4년만 참으면 되니까 문제는 4년은 그래도 꽤 긴 시간이라는 거. 근데 엄마 결혼하면 할머니도 나 별로 안 구박하실 것 같음. 엄마가 내 존재 안 말하고 결혼하실 것 같은데 그럼 결혼식도 못 가려나. 근데 뭐 어차피 봄이면 시험 기간이니까 시험 공부나 해야겠다. 나 두고 가신다고 해도 지금까지 엄마가 나 위해서 해주셨던 거 다 기억하고 엄마가 나 사랑해주셨던 것도 고맙게 여기고 있어. 엄마 결혼하면 연락도 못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어른 되면 자주는 아니더라도 몇 번 만나겠지? 슬프지만 어쩔 수 없잖아. 내가 이렇게 태어나 버린 걸 어떡하겠어.